레전드는 누구야? 제거 존나 잘하나.
아니 이게 아닌데.
아. 아.
누구야? 왼쪽 왼쪽.
와. Oh my god. OMG.
아이게 까지. 어, 자꾸 뛰어내려.
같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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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그거 뭐냐?
그거 있어. 그 뭐냐? 야, 우리
몽땅 어디, 몽땅 어디, 몽땅 어디?
그래서
야.
하는 거.
뭐지?
한 명 남은 거 누구냐? 이거 이겨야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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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저 뭐야? 야, 내 부서, 야, 내 부서.
아, 킬 뺏어 먹자.
진짜, 와.
깜짝이야, 와. 큰일 날 뻔했어. 야, 여기, 야, 준호 여기서 캠 보고 있었어, 얘.
재호 잘 쏜다. 야, 재호 잘한다.
아, 뭐야, 얘. 야, 딜 뭐냐, 쟤. 딜
근데 내가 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뭐야, 근데 존나 무섭다. 나만 컷.
어, 뭐야?
나이스.
<laughs>
뭘.
뭐야?
뭐.
<laughs> 어서 와라, 블리츠!
뭐라는. <laughs>
어서 와라, 블리츠!
자신감 쩌네.
오케이.
근데 지랄하다가 핑크한테
야, 지하에 그거 둘 다 있어.
버스 탔어, 버스.
아.
심해가 도망간다. 심해가 도망간다.
준호.
아!
어?
미사.
쏘리, 쏘리.
저 돈 뿌려져 있어, 돈 줘.
어디?
2번 봐봐, 여기.
야, 그 다음 편, 다음 편.
다 내끼라, 이거. 다 내끼.
난 자기 거라면 다 부수고 앉아있네.
<laughs> 인질성 쌌는데?
아, 나 쏴줘. 블루즈 나 쏴줘. 그, 뽕 쏴줘, 뽕 쏴줘.
아, 풍사 달라.
<laughs>
아! 야, 킬을 제일 꼴찌인데. 아, 킬을 제일 1등인데, 꼴찌야.
아우, 왜 이래.
에임 왜 이래, 에임 왜 이래?
함양에 가봤나? 산삼이 많이 있는 함양에 가봤나? 함양에, 경상남도 함양에, 함양에 가봤나?
이 새끼.
라스트 여기, 라스트 여기. 한방능이 백슈! 한방능이 백슈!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야, 역시 한방눈이
야,
불싹 쓰러지는데?
전기구이 통닭으로 만들어버렸네. 백숙이 아니라.
아유, 진짜 피어.
찌리용끼.
끼우세요. 끼가 정말 좋습니다.
책상 뒤에 바로 있지.
야, 이걸 왜 나와?
왜 나와? 이걸 왜 나와?
이걸 왜 나와?
이걸 왜 나와?
뭐야?
야, 왜 나와?
<laughs> 저가 나와주네. 되게 착한 친구야.
가만히 놔뒀어도 이제 죽었겠는데, 지금?
그니까.
착한 친구다, 착한 친구.
레펠이 아니라 그냥 뛰어내려버리네.
<laughs>
아니, 본체, 이 본체.
박수 소리가 안 나냐, 이거.
이 본체에다가 이걸 배터리 이거 끼워서 충전해야 된다. 비용신장이 원숭이 새끼들. 내가 막 하는 말을 이해를 못해, 아무도. 나와, 나와, 이 원숭이 새끼들아. 거기다 꼽으면 어떡해, 지금. 내가 게임하는데. 게임하는데 이 새끼 내가 이거 어시카 충전하고 있어, 본체에다가.
<laughs> 알시카?
씨가.
이거 안 되는데.
아니, 이거 바로 충전한다고 바로 돌아가나, 씨. 게임 설치한다고 게임 바로 설치되나, 씨. 아니, 이 새끼 충전된다고 좋아해. 충전된다고 신기하는 놈 처음 봤네. 아유, 시끄러워.
아, 와.
야, 원숭이 새끼들 우리 집 물고 탐내고 있어. 아, 진짜, 진짜 시끄럽네.
내가 뭐 처음이라도 하나 배달해줄까?
야, 내 엄마랑.
나중에 너희 집도 탐내는 거 아니야?
왜
현조 나와 가도 돼?
이게 4만원이냐고?
가도 돼?
아니, 이 새끼, 채원이 저 새끼 때문에 장 보는데 7만원 나왔어.
어?
저 새끼 4만원짜리 튜브 사가지고 원래 4만원 나오는데 7만원 나와가지고 개 때릴 뻔했어, 진짜. 근데 내가 또 5만원을 내서 내가 돈 다 냈어. 시댕. 근데 받은 게 없어.
<laughs>
세상은 불공평해.
<laughs> 야, 야, 머리 잡고 죽여버려. 그냥 머리 꺾어버려.
내가 씨발 산다고 안 했는데 왜 내 거야, 이게. 내가 산다고 안 했는데 지가 넣어놓고 내 거라 하네. 이 썩을 놈의 새끼. 뭐하는 놈이지?
<laughs>
근데 그걸 또 장원호가 가져간대.
아니, 그게 아니잖아, 내가.
하하. 오랑우탄 새끼들. 야, 너희들 기다려봐. 새끼들 좀 교육을 좀 시켜야 되겠어. M4 개머리판으로 맞아봤나? 좋아. 좋아, 씨.
이 양,
안 느껴버렸어.
나도 이거
아니, 니가 골랐을 돈 없어?
한 대 맞아.
아니면
그렇게 따지면 회사 거지.
야, 그렇게 따지면 현주도 안 가는.
여기 있는 애 죽였네. 여기.
야, 어? 같이, 우리 다 같이 돈 냈는데 왜 네 거야? 야, 아니, 나도 돈 냈다고.
소유권 경쟁하는 거야? <laughs>
나도 냈어. 그게 왜 네 거야?
야, 그러니까 현조가 다 했지.
야, 그래, 근데 현주가 안 가신다잖아.
그래.
와, 진짜 시끄럽다, 이 오랑우탄 같은 새끼들.
소유권 경쟁.
아, 나 죽겠다고, 나 애들 다 탄다고.
아, 줘봐.
아!
아이, 그걸 내가 잘 됐어.
얘가 동물원이야, 이 새끼들아. 넌 뭐, 씨발, 집에서 버스를 타고 있어, 씨.
알아봐.
진짜 난다 정말로. 씨.
야, 뭐냐 집에서 보더를 탈 수 있냐?
내가 절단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 다 절단시켜 주겠어.
어?
칼 어디 갔어 칼.
집에서 뭘 하는 거야?
칼 어디 갔어 칼.
<laughs>
이렇게 햄버거로 대가리 맞아봤나?
현주 집에서 13일이 금요일 찍겠네.
우리 집에 뭐 신기한 게 많나? 이 새끼들 뭐 우리 집 탐방하고 있노? 대탐방하고 있어.
신기한 건 준호 집이 많은데.
진짜 준호 집 많은데. 죽도 있어 죽도.
<laughs>
준호 집에 있는 죽도로다가 원일이 대가리 소리고 싶다.
죽도록 죽도록 맞아볼래?
아.
미안해. 미안해. 야, 너 있어 뭐야?
가방 많이 있는데? 가방 많이 있는데 짱. 가방 많이 있는데 가방 많이 있는데 하는데 라이터 많은 데를 찾고 있네.
뭐가
뭔 소리야?
아니 저 새끼는 키보드 따다가 넘어지고 있네.
무슨 소리야?
원이라!
<laughs>
이 가방 가져온 거 정리하라 하니까 내가 쌓아놓은 가방 정리하고 와야 되는데. 와, 저 니 원숭이 대가리가. IQ 씨발 30 아래 아니면 그렇게 행동할 수가 없어. 와, 진짜 대단하다, 채원이 이 새끼. 가방 있는데 가라니까, 씨, 가방이 어디 있는지 찾지를 못하고 있어. 가방 있는데. 와, 진짜 레전드다. 내가 저기 가방 정리하라고 알려준데 가방 정리하고 있는데, 씨, 저기다 놓으라니까 무슨 소파 앉아갖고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어 이지라고 있어.
그냥 찌직 뜯어버려.
뜯어버릴까? 너 씨발 게임하고 있다니까 왜 자꾸 충전을 하고 있어, 이씨.
<laughs> 유튜브 하나 개설하자. 밥밥TV.
<laughs>
방어 같은 거 안 해. 난 이거 할 거야. 아, 씨, 제발마. 아이, 개새끼야. 팀, 장비창. 야, 이거, 이 족같이 생겼네. 참, 빡빡이 새끼 누구야, 이거. 뭐야, 이거 앉으니까 거의, 야, 아, 기어가는 건가? 야, 이거 봐, 나 기어간다!
저기 기어간다고. 최왕 아닌데요?
이거 봐. 귀여운 나에게 올래요?
거기 있지 마, 거기 있지 마, 거기 있지 마, 거기 있지 마.
한 명 죽였어!
아!
한 명 죽였어! 아, 현주가 그래픽카드에 손댔는데 되었어.
아니,
야! 야, 나 아이시카야, 얘들아! <laughs> 야! 야, 아이시카야, 아이시카!
아, 잼민이 같아.
그래. 가자, 가자.
어, 클래식.
야, 나 사건이야! 뭐야?
뭐? 날 왜 또 쏴? 빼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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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내 킬인데 뭐해!
어. 아!